야, 얘 왜 이래? 얘 각성했어. 야! 야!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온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건 마인크래프트 천국모드. 자, 우리가 저번 회차에서는 신전에 갔었죠. 근데 신전에서 얻어 터졌었어, 우리. 예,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얻어 터지고 돌아오면서 또 억까도 당하고, 결국 이제 광물을 캔다고 하면서 광물도 캐러 갔었는데, 예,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어떤 괴물이 저희를 떨궜었죠. 예, 저는 결국 그 위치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템을 획득하지 못하는 걸 알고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3회차가 찾아왔죠. 제가 2회차에서 진짜 그 말대로 2회차 맨 처음 했던 그 멘트대로 3회차는 광산에 가게 될 거다 그 말씀 드렸는데, 예, 진짜 오늘은 광산에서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가봅시다. 일단은 진짜 여기 있는 템들로만 이제 생존을 해야 됩니다. 뭐야? 아, 토끼 있구나. 자, 일단은 보스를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저 신전에 있는 놈을 먼저 처리하기보다는 우리 저번 회차에 만났던 그 돌같이 생긴 보스 있잖아요. 걔가 좀 더 만만해 보임. 약간 내가 보기엔 좀 걔가 좀 만만해 보임. 그래서 걔를 한번 처치해보려고. <laughs> 고기 좀만 들고 가자. 야, 근데 고기가 점점 떨어져 가네. 이거 어떡하지? 아, 고기는 그냥 매 순간마다 보충을 받을게요. 고기까지 신경 쓰기에는 너무 회차가 길어지기도 하고, 솔직히 이거 동물 잡는 거로 회차 한 시간, 한 회차 다 잡아먹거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 자, 곡괭이 만듭시다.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우리 저번 회차에 갔었던 거기 가지 말고, 아, 뭐야, 나 뭐해? 아니, 너무 웃기고. 다른 방향에 있는 데로 갑시다. 예, 거기 있는 거는 내가 다 턴 거 같아, 이제. 안 보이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좀 캐옵시다. 자, 다 넣어놓고. 맞다, 철곡갱이 필요한데. 큰일 났네. 아니야, 이거 자나이트 광석 이 보석으로 이거 캐면 됨. 이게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여기서는 이게 철광석이기 때문에 이거면 다 뚫림. 먼저 이거부터 캐서 그 다음에 그 부중력 광석인가? 그것도 있더만. 그거를 이 자나이트 곡괭이로 캐가지고 획득을 하겠습니다. 좋다. 어이구, 어이구, 토끼야. 오케이. 가봅시다. 도끼, 도끼. 나무도 좀 캐야 되고, 지금 템을 할인차 거를 다 날려버려가지고 지금 완전 다시 새로 시작해야 돼. 저번에 갔던 곳이, 아니요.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우리. 맞죠? 저번에 갔던 곳이 저기였지? 오케이, 일로 가자.
아, 가보자고. 야. 오우씨, 나 죽는 줄 알았다, 진짜. 아니, 이게. 아니, 토끼야, 뭐해. 괜찮아, 우리 템 먹는 곳이니까. 오지마, 오지마. 저리 가. 저리 가. 야, 이씨. 좀비가 천국에 갔는데? 또 진짜, 또 그거 억까 시작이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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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리 가, 좀 걸로, 이씨. 가라고. 자, 좀비 사라졌고요. 난 뭐했는데 벌써 배고픔이 달아있냐. 가자. 자, 일단 바로 아래 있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뭐야, 고래 걸렸다. 평생 껴있어라, 거기. 여기 땅 파서 내려갈까? 아니야. 물양동이 하나 챙겨가자. 물락법 해야지. 아니, 뭐 벌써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억까야. 진짜 너무하네. 철양동이 쓰자. 어차피 여기서 양동이 무한대로 만들 수 있는데 뭐. 자, 물락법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였지? 그래. 물락법. 그렇지. 이제 고수라니까 나. 야, 둘이 싸운다. 싸워라, 싸워라. 싸우는 더 이기면 거 우리 편? 우리 편? 스고! 잘 가고. 야! 야, 따따블로 두 번 더 다 맞았는데? 씨, 너무한다 진짜. 근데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지? 아, 저기 물줄기 있구나. 야, 근데 우리 토끼 어딨냐? 아니, 이게 진짜 극혐이라니까 이게. 아니, 이게 걸리면은 내가 움직이지를 못해. 막 자기 혼자 움직여. 지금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지 혼자 이렇게 움직여. 나 여기 물 닿을 수 있냐? 야, 저기까지 날아다니는데? 개웃기네. 야야야, 여기 미끄러워 여기. 가자. 큰일 났다. 할 수 있다! 야, 저 물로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아이! 아이씨. 초반부터 이거 이렇게 <laughs> 초반부터 왜 이렇게 고구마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근데 여기 원래 사탕수수 자라 있었나? 이상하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걔 여기 내려오냐? 아니지? 자, 먹고 갑시다. 아이고, 초반부터 어떻게 이렇게 억까를 당하냐 진짜. 나는 진짜 왜 이렇게 억까를 많이 당하는지 모르겠네. 아, 미치겠다 진짜. 가보자고. 기 좀 챙기고. 아이고, 템 먹어주고 가자. 일단은 템은 모인 대로 모을 건데, 갑바 같은 게 여기서 저 던전 같은 데서 나오는 갑바가 좀 좋아가지고 이 자나이트 광석으로 내가 갑바를 만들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엇보다 그 정도로 자나이트 광석이 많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최대한 이게 뭐가 많냐 여기. 아니 왜 여기 핫스팟인 거야. 저리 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씨, 이씨. 너 잡을 거야 너. 잡아. 잡아. 잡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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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안 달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부탁이야. 저리 가. 너 때리는 애 아니지?
저리 가. 밀어버려. 여기 오지마. 여기 오지 말고 저 멀리 썩 꺼져버려. 저리 가. 저리 가. 니가 맞아라. 눈덩이. 저리로 가. 수고. 헤헤헤헤. 수고 바이. 좋았고. 자, 반대편에 가서 템을 한번 곡괭이로 캐보겠습니다. 가보자. 양 꺼져. 그렇지. 양 잡아 죽여. 가봅시다. 여기에 이제 광석이 있을 텐데 광석을 좀 캐보자. 보이는 것만 좀 캘게요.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보이는 거 캐는 게 더 좋은 것 같음. 근데 무엇보다 안에 뭐 박혀있는지 안 박혀있는지 잘 모르겠음. 돌아보자고. 화이트 토네이도 안 보이네. 곡괭이를 가져왔어. 너 이거 캐지냐? 이걸로 캐면? 아, 안 나오네. 도끼는 되냐? 안 나오네. 야, 이거 뭐로 캐야 되냐 이거 도대체. 어이가 없네. 일단 남겨두고. 자, 토니도 많이 크네요. 야, 이거 캐가자. 식량이 좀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캐가는 게 아주 맞습니다. 여기 뭐 금나무 같은 게 많네. 여기 나중에 와가지고 뭐 캘 수 있으면은 그때 와가지고 좀 맛있게 캐자고. 뭔 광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진짜 지난번에 잃은 게 진짜 뼈 아픈 거라니까. 이거 다 캐주고. 구름 녀석들 진짜. 야, 여기 뭐 활 같은 거 없냐? 아, 미치겠네 진짜. 저리 가, 저리 가. 다 저리로 가. 사라져. 전부 사라져라. 넌 안 때릴게. 자, 학원 이 정도 됐고. 야, 저건 뭐냐? 야, 저건 또 뭐야? 야, 저건, 아이씨, 그만 쳐. 진짜 그만해라. 야, 저기도 뭐가 있나 본데요, 여러분들? 미친. 야, 근데 지금 갈 순 없어. 오늘은 저기까지는 안 볼 거임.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광석을 캘 거기 때문에. 야, 저기 있다. 야, 근데 저거 어떻게 캐가냐? 야, 저 말이냐 방귀냐 저거 진짜. 너무한다. 한번 캐러 가보자. 나 저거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 하나라도 더 있어야 된다 진짜. 아, 진짜 어떻게 하지? 보스를 잡을 수 있을까? 그 돌멩이처럼 생긴걸? 지금 걔를 좀 찾아봤거든요? 걔가 곡괭이로만 맞출 수가 있다는데 또 방이 또 그렇게 닫혀있는 거 아니야 또? 잠시만, 또 구름 개 소리 들리는데? 여기가 아닌가? 거긴가?
오. 오, 야, 여기 미끄럽냐, 여기. 여기다. 자, 캐자고. 구름 녀석 진짜 오지 마라, 진짜. 오케이. 자, 캐주고. 오케이, 많다. 오길 잘했다, 오길 잘했다, 진짜. 헛? 오케이, 6개. 자, 이 정도면 갑바 만들 수 있겠죠? 오케이. 근데 난 방패 만들어야 돼, 이걸로. 지금 갑바보다 방패를 더 우선시해야 되거든요. 여기 진짜 방패가 좋기 때문에 마크가 업데이트 되고 나서 방패가 너무 좋아졌어. 방패 업데이트 된 지 꽤 많이 되긴 했는데, 아, 저거 캘까? 아니, 저거 너무 많아. 이거 남겨놓자. 혹시나 나중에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그건 캐놓는 게 맞긴 한데 나 왠지 죽을 것 같아. <laughs> SG 좀 귀찮긴 해. 나 지금 저거 캐는 거보다 지금 빨리 자나이트 광석 이런 거 좀 많이 캐야 돼서. 맞다, 이걸로 곡괭이 만들어야지. 맞아, 맞아, 맞아. 까먹을 뻔. 자, 이걸로 곡괭이 만들겠습니다. 곡괭이 만들어주고 이거 이제 들고 다녀야지. 아, 근데 그 부중력 광석이란 게 좀 꽤 귀한 광석이었어, 보니까. 그걸로 검을 만들 수 있더라고. 그 검이 때리면은 막 애가 붕 뜨던데? 근데 좀 그런 게 필요한데. 아, 안 보이네. 진짜 저번에 갔던 그곳이 너무 땅이 좋았어. 어, 여기 이어져 있냐? 그래, 좋다. 한번 가보자, 일로. 캥거루 반갑고. 있냐? 뭐 있냐? 어, 야, 잠시만. 이거 곡괭이로 저 캐지지 않을까? 한번 해보자. 저 나무 캐지냐? 곡괭이로? 되냐? 어, 야, 좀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느낌이 좀 있는데? 응, 안 돼. 네. 뭐가 있나봐요. 전용으로 된, 뭐, 도끼가 있는 건지, 곡괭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저 전용으로 캐는 게 뭐가 있나 봅니다. 아, 이게 뭐가 이렇게 깊냐, 여기. 아, 저번 템 이런 게 너무 큰데? 이거 그러면은 안으로 땅 파는 거밖에 없겠다. 그렇게 가자. 이거 뭐 보이질 않으니까 어쩔 수 없어. 이 자나이트로 캐면 더 빨리 캐지냐? 똑같네, 캐는 속도는. 왜 깨는 속도는 왜 똑같냐, 둘이? 신기하네. 횃불 가져올걸. 어, 뭐야. 바로 반대편인데? 미친? 어, 야, 뭐야, 미친, 뭐야? 나이스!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자나이트를 깨는데 느리냐? 이 곡괭이가 너무 느린데? 별로 좋은 곡괭이가 아닌 것 같아.
예, 애초에 철보다 낮은 걸 보면 별로 좋은 곡괭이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어찌됐든. 더 없지 이제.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최대 광석이 부중력 광석이 끝인가? 왜 이렇게 느리지 이거? 철곡괭이가 많이 빨랐던 건가? 예, 빠지지 말고. 자, 좀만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야, 저기 또 괴물 하나 있다 저거. 쟤한테 맞아가지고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나 방금 전도 지금 죽을 뻔했어 쟤 때문에. 이미 죽었구나. 젠장. 저런 재해 녀석. 저런 건 쓸어버려야 돼 진짜. 여기 뭐 없니? 일단은 좀 돌다가 여기 주변에 없는 것 같으면은 그냥 저기 굴 파가지고 그렇게 해서 캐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야, 근데 부중력은 많이 안 뜬다. 지난번에 그 두 개 모은 게 진짜 컸구나. 아하, 큰일 났네 이거. 뭐 이제 보스로 템 얻어야 되긴 하지. 예. 뭐 그렇게 해야지 어쩔 수 없지. 자, 석탄 같은 거 좀 캐주고. 자, 여긴 없을 것 같고 이쪽으로 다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없을, 아, 저 반대편 같은 건 못 가나? 좀 새로운 땅에 가보고 싶긴 한데. 뭐야? 소냐? 소가 너무 이렇게 신성하게 생겼는데? 뭐야 이 소는. 잡으면 주냐? 뭐? 똑같은데? 야, 고래 갇혔다. 없애. 너 뭐 주냐? 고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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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밀면 안 돼. 절로 밀러. 너 뭐 잡으면 주지. 너 잡으면 너 주지. 내놔. 내놔. 주질 않는데? 아니, 여기 몬스터들은 주는 게 도대체 뭐야? 보스만 몬스터 주고 템을 주고 이씨. 이놈들은 주지도 않네 아주 그냥. 이게 어찌 된 일이야 이게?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자, 일단 자나이트는 12개 모았고 그걸로 갑판 맞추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하하. 자, 철갑바 하나 있으니까. 자나이트가 이 정도면은 그냥 오버월드에서 철 캐고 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앞만 봐도 그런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맞나 모르겠네. 솔직히 다이아나 철보다 지금 이게 좋다는 느낌이 지금 단 하나도 안 들음. 너 없애버려야 돼 진짜. 너 이씨. 아씨. 왠지 1만 더 높았으면 진짜 쟤 없앴는데 진짜. 까비. 넌 다음을 기약한다. 너 진짜 조심해. 너 뒤 조심해라 진짜. 밤길 조심해. 너 진짜 없애버릴 거야 진짜. 저놈 때문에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나 뒤질 뻔했다 진짜. 아, 점프는 왜 해가지고 씨. 항상 내려갈 때마다 뭐 점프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게 위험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조심해야 돼. 야, 사과 좀 먹자.
자, 그러면은 방패 만드는데 몇 개 들지? 2개, 5개, 6개 들지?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신전 가면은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템들 있잖아요. 바지하고 신발. 그거를 좀 얻고 갈까? 아, 근데 신전까지 가기엔 너무 길긴 한데, 아, 그거 먹고 오자. 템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한번 그러면은 이 템으로 그 바위 녀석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자, 돌아가자고 일단. 근데 신전 여기 있었지. 신전만 잠깐 갔다 오자. 자, 갈 때 안 떨어질 것 같지? 안 떨어질 수 있어? 가보자고. 좋았고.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 자, 할 수 있다? 디온 할 수 있어? 아, 해낼 수 있어. 야, 미친. 바로 토네이도가 생기네. 토끼 없냐, 토끼? 아, 토끼로 가면 진짜 개편한데. 어쩔 수 없어. 버텨. 저기 신전도 한번 가보고 싶다. 저기는 여기를 좀 정복한 다음에 갑시다. 오케이. 좋았고, 올라가고, 죽지 않게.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여기서 조심하고, 그렇지. 좋아. 순조로워. 아주 순조로워. 자, 여기서, 오케이. 조심. 또 조심. 오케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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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고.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템 바로 여기 있죠? 오케이. 딱 이거만 먹고 가자고. 이거면 충분해. 아, 이거 먹으러 왔어. 좋아. 자, 그 바위 녀석을 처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별로 세 보이진 않던데? 야, 내려갈 때 조심하자. 자, 이 광경은 진짜 흔한 광경이 아닌데 가보자고. 오케이. 가자. 야, 구름 녀석 나왔다. 에, 조심, 조심. 오케이. 꺾을 때 조심해야 돼. 회전할 때 조심. 오케이. 오케이. 피해, 피해. 응, 안 맞아. 가자. 오케이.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자, 이제 갑바를, 자, 방패랑 여기서 만들자. 방패랑 치지 마라. 치지 말라 했어, 너. 방패랑, 자, 이제 헬멧, 뚝배기. 뚝배기만 만들면은 됩니다. 좋아. 이러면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충분하다. 오케이. 야, 검이, 아, 하나 부족한데? 아, 나 어차피 곡괭이를 때려야 되는구나. 가자. 자, 그러면은 그 보스 녀석 한번 퇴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쉽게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제가 천국모드 영상을 좀 여러 명 걸 봤었거든요? 여러 명 건 안 봤구나. 한두 명 걸 봤었는데, 아, 저 돌멩이는 처음 보는데 진짜? 내가 봤던 거는 저 발키리 퀸하고 마지막에 그 무슨 태양신? 비슷하게 생긴 뭐 용암 덩어리 같이 생긴 애, 걔. 아, 걔네 둘만 싸우는 걸 봤는데 저 돌멩이는 진짜 처음 보네. 근데 일단 모르겠어요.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 내가 잡힐 수도 있어. 가보자고. 근데 일단은 그 저번에 발키리 퀸 같은 경우는 도망가는 구멍이 막혔었잖아. 그 들어가면은. 근데 얘는 그 막혀도 거기 벽을 캘 수가 있어. 저번에 캤더니 캐지더라고, 벽이. 그래서 위험하면은 한번 빠졌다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발키리 퀸보다는 훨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걸 가보자고. 그래서 자, 보자. 후, 천국의 유산, 그걸 가져가겠다. 토끼다. 맞아, 토끼야. 너와 함께 간다. 컴온. 오, 좋고. 자, 저번엔 두려워했던 그 녀석 한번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되면은 발키리 퀸까지 한번 토벌해보자고. 발키리 퀸이 피가 좀 깎아놨잖아, 내가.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벽을 뚫어놨기 때문에 아마 저번보다 많이 쉬워졌을 것 같아. 가보자고. 자, 곡괭이 들고 가자. 자, 들어왔다. 들어왔다! 과연 나 디온은 저 보스의 토벌을 끝내고 천국의 유산을 고스란히 얻을 수 있을 것인가? 가자! 오, 눈 떴어. 오, 야, 개쎄. 뭐야? 야, 개센데 이거? 때려봐. 야, 토끼야, 너 좀 빠졌으면 좋겠다. 야, 토끼 죽었어. 야. 야, 뭐야? 뭐야? 방패 켰는데 뒤졌는데? 야, 다시 가. 아니, 뭐야? 아니, 뭔 일이야, 이게 도대체 이게. 아니, 씨, 어이가 없네, 진짜. 방패를 켰는데 뒤졌는데? 일단 뭐 템은 다시 먹을 수 있으니까 가보자고. 그렇게 먼 것도 아니라서 곡괭이만 하나 챙기고 가겠습니다. 거기 근데 벽 해졌어요, 얘 분명. 근데 왜 이렇게 세냐? 개 세네. 어씨, 왜 이렇게 세? 어이가 없네, 아주 그냥. 어이가 그냥 상실해버렸어.
돌곡괭이, 나무곡괭이 하나 챙겨가자. 아니, 뭐야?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몬스터들이, 보스들이 이렇게 세냐? 아니 씨, 이건 뭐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진짜. 여기 보스들이 너무 세, 하나같이. 아니 뭘 이렇게 센 거야 도대체. 도대체 뭔 템을 주길래 이렇게 센 거냐고. 뭐 상상 이상이야 도대체. 씨. 야, 이거 엔더 드래곤보다 더 센 거 같아 얘네들이 무슨. 가보자고. 그래도 이렇게 어려우니까 공략하는 맛이 있지. 진짜 쉬웠으면은 금방 끝나고 루즈해졌을 거야. 그래. 발키리킹보다 센가? <laughs> 생각해보면 발키리킹보다 센가? 아, 근데 아까 근데 토끼가 자꾸 거슬려가지고 좀 많이 맞긴 했어. 아, 근데 좀 낙댐 받겠는데 잠만. 아, 이거 또, 아이씨. 그만하라 했어 진짜. 어이씨. 저 녀석 진짜. 아. 저 녀석 진짜 개 거슬리네 진짜. 자, 지난번에 벽 캐진 거 확인했고요. 네, 오늘 뭐 보스 깨워놨다고 벽 안 캐놓 그런 억까는 아니겠지? 예, 분명 저번에 캐졌거든요. 분명히 캐졌어요. 아, 열려있네. 뭔 일이야. 진짜 너 꺼져 진짜. 부탁인데 제발 오지마. 가! 그렇지! 너 진짜 넌 아우 씨. 야이씨. 야이. 야이. 야이 진짜. 야, 고기 좀 먹자. 아, 미치겠네 진짜. 여기 왜 이렇게 빡세냐? 너무 빡세. 아우. 어우. 왜 이렇게 빡센지 모르겠네 진짜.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얘 이렇게 되면은 피 회복하니 설마? 그거 제발 아니라고 해줄래? 자, 아레나 좀 만들자. 이 녀석과 싸우기 위해서 좀, 아, 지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얘 잡기 쉬울 것 같은데 느낌이? 블럭 캐진 않죠 얘가 설마. 미친 그거처럼. 블럭 캐면 위험한데. 이 정도가 괜찮거든. 되겠지? 안 되면 또 하러 와야겠지? 검도 한번 들어보고, 자, 사과 좀 들어주고, 오케이. 힘 좀 세팅을 바꾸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보스 녀석, 난 너가 두렵지 않다. 아우, 씨. 들어와. 때리, 캐냐? 야, 이씨! 야!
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야, 이거 진짜 깨라 만든 거니? 진심? 야. 얘 공략법 알겠어. 야, 얘 직선형으로 움직인다. 오! 아! 야야야야. 그니까 얘가 대각선으로 못 움직여. 그니까, 아우, 씨. 야, 얘 개 어렵냐, 얘. 아, 야, 이거 깰 수 있냐? 야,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인간적으로 이게 말이 되는 난이도냐, 이거? 자, 일단 하나 확인했죠? 얘가 대각선으로 못 움직이니까 대각선으로 빠지면 되는데 참 그게 어렵단 말이지. 미쳤네. 그만 밀라 했어, 진짜로. 뭐야, 토네이도였네. 아, 못 잡겠는데, 쟤. 아, 발키리킨을 먼저 잡는 게 답일까? 발키리킨은 회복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발키리킨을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은 템 회수하고 발키리킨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걔는 일단 회복은 안 하잖아. 내가 뭐 지난번에 억지로 문을 열긴 했는데 그거 안 열면은 가망이 없기 때문에. 아, 이 블럭 저 새끼 진짜 개세네. 아니 뭐야 이렇게 하나같이 이렇게 다 세냐 이거. 이거 뭐 할 수가 있냐 이거? 이거 포션이나 뭐 그런 거 다 가져와야 돼. 다 가져와야지 쟤랑 싸움을 하겠는데 이거? 아니 이거 뭐 일반템으로 싸울 수가 없어 쟤랑. 아니 뭐 아우 미치겠네 진짜. 이거 좀 밖으로 나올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템 먹고 밖으로 한번 빠져보자. 얘가 블럭은 한 칸만 캘 수 있는 것 같거든 보니까. 그걸 좀 이용해서 좀 벽을 만들어서 밖에 나갈 수 있을까? 나라면은, 내가 개발자라면은 여기 벽은 캐지게 놔뒀어도 보스가 열리면은 벽은 안 캐지게 만들어놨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떻게 하지? 여기다가, 야, 이건 또 왜 안 캐지냐? 야, 여긴 또 안 캐지네. 야, 보스방에 있는 건 달라. 여기 있는 건 캐지거든? 보스방에 있는 건 달라. 야, 이게 또 뭔 경우야 이건 또. 아, 너무한다 진짜. 야, 보스방에 있는 건 안 캐져. 미친. 실화야? 큰일 났다. 야, 방패도 다 달았어 내구도 지금. 잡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얘를 잡을 수 있을까? 발키리 킹부터 잡는 게 먼저 베스트인 것 같긴 한데. 아, 가봅시다.